할머니!
아이, 깜짝이야. 아이, 윤서도 왔어?
네.
살았어, 윤서야. 우리가 윤서가 오는 줄은 알았나? 내가 전보고 삼십 개 사왔어.
손 씻고, 손 씻고. 할머니 보고 싶다고 쫓아왔어.
응. 잘, 잘했어, 잘했어. 뭐 덥지 않아?
손 씻고.
안 더워요.
있어?
어제, 어제도 수박 먹었어요.
어제도 수박 먹었어?
네.
수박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파.
해.
음, 너무 시원해, 그치? 씨 깨면서 먹어. 응?
시상 켰나봐요.
씨가, 씨가 영양을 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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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시상?
응? 응? 응.
시상 켰어.
삼키지 말고 씹어. 네, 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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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할머니 씹는 소리 안 났어? 응? 응?
아. 왠지 모르겠죠.
아이고, 잔머리가 이렇게 많어.
어우, 따가.
따가워?
끈들어 다 따가워요.
됐어.
아, 따가.
안 따가워. 좀 머리가 따가워도 괜찮아.
컸어요.
삼 센티미터가 커갖고 돼.
네. 네.
오늘은 학원은 안 가는 날이야?
가요.
가?
다섯 시.
몇 시?
딸기 두 박스에 만 원씩. 자, 이거 알뜰 사과입니다. 알뜰 사과. 알이 좀 작아요. 자, 네. 이런 거 하나 줄까요?
윤서야, 요거 이렇게 딸 줄 알아?
네? 뭐야?
요거 요렇게.
됐다.
응, 여기다 담아. 요, 옳지, 됐어. 그렇게 하는 게.
튀긴다. 응? 움직여.
응, 응. 어디 봐. 어디 봐. 아이고, 잘했다. 야, 힘줘서. 응. 착착착착착.
백 개 맞아?
응? 면? 백 개 넘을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딱 백 개를 됐어.
어?
딱 백 개.
어디? 그게 백 개라는 거야?
응.
백 퍼센트.
아.
윤수, 이거 이름 뭐라고?
해는?
전복.
정말 알아.
요거는 뭐라고?
내장?
응, 옳지, 잘했어. 여기 입이야.
응.
여기 입이야, 여기. 나, 나 봐.
좀 나오네.
나, 나 봐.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뜨거.
뜨거우면은 이렇게, 이렇게. 위에만, 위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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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 말고 속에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한다.
언제까지 해야 돼요?
응, 더 해. 아직 더 해야 돼.
발이 너무 아파.
이제 이거 이렇게 볶아야 돼.
할머니 언제까지 못 가요?
아, 이거 노릇노릇 할 때까지 볶아야 돼, 이렇게.
팔이 너무 아파.
또 할머니가 그만해라고 할 때까지 또. 됐어.
자, 시작. 안녕. 오늘은 우리 손주, 손녀딸이랑 요걸 또 이렇게 만들어 봤어. 오늘 요거 먹어볼 치니까는 잘 봐, 우리 손주들, 아들, 딸들. 맛있겠어? 어, 그래 먹어. 맛이 없어도 많이 먹어. 네. 맛있다래고. 응. <laughs> 요게, 요게 전복이야, 요게. 맛이 괜찮은 것 같다. 먹어. 먹어봐. 자, 먹자.
먹어봐.
음. 자. 음. 내가 했지만 먹을만하다. 그대로 따라 했는데. 음. 어때? 우리 손녀딸 맛있어? 음. <laughs> 요거는 달래. 우리 사돈네 밭에 가서 내 달래 뜯어온 걸로 무쳤어, 이거. 음.
달래 겉절이에요?
음. 먹어봐. 응. 아, 윤지도 줘야 되는데. 응. 응. 요거 먹어봐. 요게 전복이야. 이 소스는 내장이, 전복 내장. 그치? 자. 음.
달래랑도 잘 어울려요.
음, 그치?
응. 윤서야, 달래 한번 먹어봐.
이거 한번 먹어봐, 달래. 이것도, 이거 어떻게 보면 김치보다 맛있을 수도 있어. 새콤달콤해서. 그치? 음. 우리 윤서는 잘 먹어. 할머니 입 닮아서, 그치? 김치도 잘 먹고. <laughs> 음. 음, 먹어봐. 숟갈에다 먹지 말고, 윤서야. 이 포크로다가 먹어. 응?
어?
응.
응, 이렇게 먹어. 할머니가 가르쳐 줄게. 아이고, 괜찮아. 응? 이렇게 돌려. 할머니가 이거 먹을 줄은 알아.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응, 응. 먹어. 이렇게 들여다가, 옳지. 응, 응, 응. 아직 잘 안 돼? 응. 옳지. 잘 먹는다. 응, 응, 전복. 응. 먹어. 응. 아, 왜 그래? 싫어?
아유, 싫어.
싫어? 전복은 싫고 이거는 먹 좋고 그래? 응? 말해봐.
잘해요. <laughs>
이거는 면은 좋고, 응? 이거는 싫어? <laughs> 할머니 준대. 아무거나 잘 먹어야 코로나가 도망가, 알아? 근데 자꾸 편식을 하고 안 먹고 막 골라 먹고 이러면은 코로나가 너한테 다 덤벼든다고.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응.
이건
이거 먹어.
뭐예요?
이건 고기가 아니야. 아니다. <laughs> 응. 응. 할머니 다 먹었어. 얼른 먹어. 아무거나 다 잘 먹어야지. 코로나, 코로나가, 응? 코로나가 아 뜨거워 하고 도망가. 아, 응. 옳지. 먹어봐. 응. 그렇게 먹으니까 좋지? 응.
아이고, 잘 먹네. 응. 이것도 먹어. 응. 먹어봐, 이거. 맛있는데 김치 이렇게 얹어서 먹어봐. 응. 먹어봐.
너무 많네요.
안 많아요. 니 지금 면 들어간 거 보다. <laughs> 니 면 들어간 거 보다. 나 입에 넣고 씹어봐. 김치랑 같이. 얼른 먹어. 저거 빨리. 그렇지. 그것만 먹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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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다. <laughs> 이렇게. 옳지. 더 먹어? 알았어, 먹지 마, 새끼야. 그럼 할머니가 먹을게. 이거 아깝잖아.
배불러요.
할머니 먹을게, 그러면.
많이 먹어.
음, 하나 물 주세요.
응? 응. 응. 음. 우리 윤서 때문에 잘 먹었다. 응? 아, 잘 먹었다. 그치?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거 갖고 올게요. 잘 먹었습니다. 해봐. 잘 먹었어. 이렇게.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 해봐. 안녕. 안녕. <laughs>